자재 점검 결과 이상 없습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reporting 준비 완료.
할 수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속도 양호.
전진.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전진, 전진. 좋습니다. Unit reporting.
일병. 사주 경계 철저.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건설합니다.
유닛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할 수 있습니다.
건설합니다.
자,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전진, 전진.
24시간 언제라도.
유닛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충성. 네, 바로 현찰로 드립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은행으로 바로 송금합니다.
전력 부족. 건설합니다. 훈련 중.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생산 완료.
블랙호크 reporting.
새로운 건설 옵션.
작전 대기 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공중수송 준비 완료.
Yes sir. 공작 개시.
자금이 부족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양지를 지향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임무를 주십시오.
공중수송 준비 완료.
변장 완료. 네, 각하.
유닛
블랙호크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생산 완료.
나갑니다.
준비.
Unit reporting. 전진, 전진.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훈련 중. 새 집합지 지정.
작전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나갑니다.
나갑니다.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네이비 블랙호크 대기 중.
양지를 지향합니다. 출동합니다.
시계 확보.
건물 침투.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대기. 신기술 획득.
블랙호크 reporting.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블랙호크 대기 중. 오케이.
일병 IFV 준비
유닛
누구든 탈 수
완료.
생산 완료.
어디로 갈까요?
예.
사령관님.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유닛 생산 완료.
IFV 준비 완료. 패널 동작 중.
새 집합지 지정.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출동합니다.
트랜스포머 패널 준비 완료.
유닛 승진.
Reporting.
고속 이동.
좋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임무를 주십시오. 변장 완료.
블랙호크 대기 중.
양지를 지향합니다.
건설 완료.
기동 개시. 출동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블랙호크 대기 중. 기동 개시. 블랙호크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시계 확보. 오케이.
유닛 생산 완료.
나갑니다. 나갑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시계 확보.
디스크 이동.
오케이.
공작 개시. 임무를 주십시오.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엄폐 중입니다.
유닛 승진. 유닛 손실.
공중수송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오케이. 오케이. 나갑니다.
디스크 이동 개시.
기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블랙호크 reporting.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기동 개시. 공중수송 준비 완료.
임무를 주십시오.
기동 개시. 블랙호크
출동합니다.
유닛 승진.
대기 중. 시계 확보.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굴절 manifold
디스크 이동 개시.
건물 침투.
프리즘 렌즈 정상 작동.
자금 탈취.
수차 보정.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IFV 준비 완료. 변환이 필요하신가요? 패널 동작 중.
유닛 생산 완료.
양지를 지향합니다.
건설합니다.
작전 대기 중.
엄폐 중입니다.
나갑니다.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디스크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트랜스포머 패널 동작 중. 누구든 탈 수 있지.
이건 나밖에 못해. 작전 대기 중. 이동.
유닛 생산 완료.
누구든 탈 수 있지.
나갑니다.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누구든 탈 수 있지.
블랙호크 대기 중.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Yes, sir.
유닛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변장 완료.
유닛 승진.
변환 준비 완료.
광물 곡적기가 공격당합니다.
변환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공중수송 준비 완료.
수리 중.
오케이. 오케이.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일병 24시간 언제라도 은행으로 바로 송구합니다.
건설합니다.
24시간 언제라도 은행으로 바로 송구합니다.
준비 완료.
필요하신가요? 맡겨만 주시죠.
유닛 생산 완료.
정상 작동.
유닛 승진.
Stabilizer 재조정. 충전 완료.
유닛 승진.
정상 작동. 수차 보정. 작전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시계 확보.
건설 완료.
디스크 이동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대기.
블랙호크 reporting. 나갑니다.
유닛 생산 완료.
나갑니다.
엄폐 중입니다. 임무를 주십시오. 임무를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블랙호크 reporting. 오케이.
건물 침투, 자금 탈취, 훈련 중.
작전 대기 중. 시계 확보.
디스크 이동 개시.
나갑니다. 나갑니다. 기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나갑니다.
알겠습니다.
시계 확보.
공작 개시.
건물 침투, 자금 탈취.
블랙호크 대기 중. 오케이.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디스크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전진!
건설 완료.
전진!
유닛 승진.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유닛 손실.
속도라면 맡겨주십시오.
공중수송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새 좌표로 이동.
디스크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대기. 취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우릴 찾긴 힘들까? 방향 설정. 지금은 잠깐 보이겠지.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우리 지나갈 순 없어.
Yes, 최고의 위장술이 필요하신가?
바로 갑니다. Reporting.
변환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가자.
유닛 생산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청사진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평지만 있으면 됩니다. 저기에 지을까요?
유닛 승진.
연합군 설계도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무슨 일이든 맡겨만 주시죠.
새 좌표로 지형 보정. 지형 보정.
누구든 탈 수 있지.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우릴 찾긴 힘들까요? 방향 설정.
준비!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디스크 이동 개시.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최고의 위장술.
유닛 속도 업그레이드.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디스크 이동 개시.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수 없어. Yes, 바로 갑니다. 가디언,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수 없어.
유닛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 완료.
Yes, sir.
진정한 유리는 하나뿐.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이지스 보고합니다. 경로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이지스 보고합니다. 해류 속도 보정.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공중수송 준비 완료. 시계 확보. 프리즘 상태 Reporting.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Stabilizer 재조정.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연합군 순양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우리 연합군 함대의 보호막 유도 시스템 설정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연합군 순양 미사일 시스템 양호. 해류 속도 보정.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전투 준비.
누구든 탈 수 있지.
전투 준비.
IFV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고속 이동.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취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이지스 보고합니다.
유닛 승진.
항공기 검색 중. 우리 연합군 함대의 보호막 재설정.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이지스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도 시스템 설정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미사일 시스템 양호.
유닛 생산 완료.
유도 시스템 설정 완료. 이지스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나무 사냥감을 찾았어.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프리즘 shift 정상 작동.
밟아버릴 거야.
Stabilizer 재조정.
모두 밟아버릴 거야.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가볼까?
유닛 생산 완료.
대기 중. 기동 개시.
Yes sir. Yes yes. 위치 확보.
작전 대기. 블랙호크 reporting 나갑니다.
프리즘 shift 정상 작동.
유닛 생산 완료.
새 좌표로 이동.
미사일 시스템 양호.
유닛 생산 완료.
활주로 이상 없음.
유닛 승진.
발진 준비.
유닛 생산 완료.
보고합니다. 우리는 연합군 해군의
우릴 찾긴 힘들까요?
유닛 생산 완료.
우리는 좌표 확인 해군의 자존심. 우리는 함대 최대함정.
이지스 보고함 연합군 함대의 보호막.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활주로 이상 없음. 함대 최대함정.
유닛 생산 완료.
함대 최대함정. 항로 이상 없음.
유닛 생산 완료.
함재기 발진하라.
우리 연합군 함대의 보호막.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연합군 함재기 자존심.
수리 중.
저는 공격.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활주로 이상 없음. 항모 공습 개시. 우리는 보고합니다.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준비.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활주로 함정이 발진. 연합군 해군의 목표 확보.
유닛 승진.
공습 목표 하단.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우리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항공기 경로 확인.
경로 확인. 경로 확인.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배틀 위치로
골절 완료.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이상
유닛 생산 완료.
새 좌표로 이동.
유닛 생산 완료.
함대 최대함정. 함대 최대함정. 이상 없어.
유닛 생산 완료.
활주로 활주로 이상 함재기 발진하라. 함재기 전원 공격.
우리 연합군 함대의 보호막 유도 시스템 설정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우리는
유닛 승진.
발진 준비. 활주로 이상 없어.
유닛 생산 완료.
연합군 순양함 보고합니다. 경로 확인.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그늘이 필요하신가?
양지를 지향합니다. 엄폐 중입니다.
연합군 순양함 보고합니다.
날씨가 좋지요? 안녕하십니까? 사진 찍으실 분?
유닛 생산 완료.
우릴 찾긴 힘들걸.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항모 보고합니다. 항모 보고합니다.
유닛 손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활주로 보고합니다.
유닛 손실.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활주로 경로
연합군 순양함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설정 확인.
경로 확인.
항모 보고합니다.
연합군 순양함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항모 활주로 이상 없음.
유닛 승진.
공습 개시 보고합니다. 보고합니다. 공습 목표 하단.
유닛 생산 완료.
활주로 이상 없음. 공습 목표 하단.
미사일 시스템 양호. 경로 확인.
활주로 이상 없음.
유닛 승진.
목표 확보. 함대 최대함
유도 시스템 설정 완료.
함대 최대함 이상 없음.
날씨가 좋지요? 많이 남았습니다.
자연 보호 구역이야. 우릴 찾긴 힘들걸.
우릴 찾긴 힘들걸.
사냥감을 찾았어.
여긴 나무밖에 없어.
그늘이 필요하신가?
사냥감을 자연스럽게. 지금은 잠깐 보이겠지. 이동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경관을 한번 보시죠. 날씨가 좋습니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빕니다. 경관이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날씨가 좋지요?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빕니다.
디스크 이동 개시.
사진 찍으실 분? 사진 찍으실 분? 사진 찍으실 분?
나무들이 이쁘지 않나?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하하! 자연스럽게. 깜짝 공격이다. 사냥감을 찾아서.
유닛 승진.
함대 최대함정 함재기 우리는 준비. 연합군 함재기 자진 준비. 전진 준비.
우리 연합군 함대의 보호막.
함재기 발진 준비합니다. 함재기 발진 준비.
우리 연합군 함대의 보호막.
항해 공습 목표 하달. 항모 함대
유닛 승진.
대류 속도 보정. 미사일 시스템 양호. 방향타 재설정.
항모 함대 최대함정. 공습 목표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유닛 승진. 유닛 승진.
공습 목표 하달. 함재기 전원 공격. 함재기 전원 공격. 목표 확보.
유닛 승진.
연합군
유닛 승진.
함재기 발진하라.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발진 목표 확보. 함재기 전원 공격.
유닛 승진.
함대 최대함정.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함재기 발진하라. 개시.
유닛 승진.
활주로 이상
항공기 검색 유도 시스템 설정 완료.
여긴 나무밖에 없어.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안정. 새 좌표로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프리즘 센서 stabilizer 재조정. 지형 보정.
경관을 한번 보시죠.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날씨가 좋지 안녕하십니까? 경관을 한번 보시죠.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빕니다. 투어 코스로 이동하지요.
건설합니다.
디스크 이동 개시.
자, 모험을 한번 떠나볼까요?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빕니다.
유닛 생산 완료.
시스템 정상 작동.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유닛 생산 완료.
Stabilizer 재조정.
활주로 이상. 활주로 목표 확보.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발진 준비. 함대 최대함정 발진하라. 목표 확보. 목표 확보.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함대 최대함정. 활주로 이상 없.
유닛 생산 완료.
활주로 함대 최대함정. 연합군 함재기 전원 공격. 목표 확보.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활주로 이상 발진 준비. 개시. 목표 확보.
유닛 생산 완료.
활주로 우리는 활주로 최대함 해군의 자존심. 함재기 발진 준비. 함대 최대함정 발진하라. 함재기 발진하라. 전원 공격.
유닛 승진.
함재기 발진하라. 목표 하달. 목표 확보. 항모 보고합니다.
이지스 보고합니다.
자존심 전속 프리즘
경로 재설정.
상태 안정.
여긴 나무밖에 없어.
수차 보정.
우릴 찾긴 힘들걸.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굴절 manifold 이상 없음.
렌즈 시프터
유닛 탑승하라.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유닛 승진.
새 좌표로 이동.
이동합니다.
렌즈 활성화. 광에너지 충전. 광에너지 충전.
유닛 승진.
찾긴 힘들걸.
충전 완료.
유닛 승진.
충전.
전투 준비 완료.
완료.
이동 개시.
그들이 필요하신가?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렌즈 활성화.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렌즈 활성화. 지형 보정. 반사아크 계산. 반사아크 계산.
활주로 이상 없음. 항모 보고합니다. 활주로 경로 설정. 발진 준비. 우리는 연합군 해군의 최대함 좌표 확인. 항모 보고합니다. 활주로 이상 목표 하달.
유닛 승진.
전원 공격. 최대함정. 공습 개시.
유닛 승진.
발진 준비. 함재기 발진하라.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공습 개시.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최고의 위장술다.
굴절 매니폴드
배틀 포트리스
최고의
이상 없음.
위치로
위장술.
새 좌표로 이동.
가볼까?
수차 보정. 광에너지 충전. 지형 보정.
유닛 승진. 유닛 손실.
Stabilizer 재조정.
유닛 승진.
광에너지 충전. 새 좌표로 이동. 광에너지 굴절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자연보호구역이다.
매니폴드 이상 없음.
자연스럽. 여긴 나무밖에 없어.
Stabilizer 재조정.
유닛 승진.
유닛 탑승하라.
충전 완료.
유닛 승진.
돌격.
여긴
굴절
전투
나무밖에 없어.
매니폴드 이상 없음.
준비. 가볼까?
새 좌표로 이동.
최고의 위장술로
굴절 매니폴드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
사냥감을 찾았다.
이동 개시.
Stabilizer 재조정.
그늘이
굴절
모두
필요하신가?
매니폴드 이상
방향
밟아버릴 거야.
없음.
설정.
이동.
위치 데이터 접수.
함재기 발진 준비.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광선 궤적 강화. 렌즈 활성화.
모두 밟아버릴 거야. 이동 개시. 이동 개시.
우릴 찾긴 힘들까요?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광에너지 충전.
자연 보호구역이다.
유닛 승진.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여긴 나무밖에 없어. 자연스럽게.
위치 데이터 접수. 렌즈 활성화. 위치 데이터 접수. 렌즈 활성화.
유닛 승진.
광선 궤적 강화. 새
최고의
전투
좌표로 이동.
위장술로 이동합니다.
준비 완료. 이동 개시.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나무들이 이쁘지 않나?
전투 준비 완료.
나무 옮겨 심기. 우릴 찾긴
진격한다.
프리즘 센서 상태
힘들까요?
항모
안정.
사냥감을
보고합니다.
새
찾았어.
보고합니다.
좌표로 이동.
모두 밟아버릴 거야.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진격한다. 모두 밟아버릴 거야.
함대 최대함정.
자연 보호구역이다.
유닛 탑승하라.
충전 완료.
이동합니다.
가볼까?
유닛 승진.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유닛 승진.
전투 준비.
나무들이 이쁘지 않나?
굴절 매니폴드 이상
전투 준비 완료.
방향 설정.
없음.
이동.
자연 보호구역.
수차 보정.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렌즈 활성화. 광선 궤적 강화. 위치 데이터 접수.
전투 준비 완료. 돌격.
우리는 연합군 해군의 자존심.
활주로 이상 없음.
공습 목표 충전 완료.
나무들이 이쁘지 않나?
유닛 승진.
수차 보정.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유닛 승진.
Stabilizer 재조정. 지형 보정.
자연 보호구역이다.
전투 준비 완료.
최고의 위장술로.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돌격.
렌즈 활성화. 반사아크 계산. 수차 보정. 새 좌표로 이동.
유닛 승진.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점호. 점호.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알겠습니다. 일병.
최고의 위장술로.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여긴 나무밖에 없어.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Stabilizer 재조정. 광선 궤적 강화. 렌즈 활성화.
플레이어가 패배했습니다. 승리하였습니다.